너와 걷던 길, 함께 걷던 곳. 죄송해요. 정신 차리고 게임해야겠다. 저 따위로 하는데 누가 명적을 주냐고? 야, 이번 판 내가 캐리할게. 딱 기다려. 캐리 간다. 평타는 그냥 네, 이즈리얼에게 양보를. Good. 자, 여기서 리신이 아까 전에 갱을 갔다가 바위게를 먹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nice double kill! 자, 명적 럭스 궁에 죽으면 안 되니까는. Good, good. 좋아해요. 여기까지 계획을 싹 해놨지, 나는. 머릿속으로 벌써 계획돼 있던 처형이었죠. 내가 더 부끄럽다고? 부끄러움 원래 여러분 몫이에요. <laughs> 내가 창피해? 야, 얘 풀 왜 이렇게 쓰지? 야, 얘 풀을 면상풀 썼네, 면상풀? 야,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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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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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여기, 여기, 죽어요, 죽어! 아이고, 살았네. 깔깔깔깔깔. <laughs> 되겠어, 룰루야? 되겠어? 아, 안 되겠다. 하지만 카직스는 겁나 세지. 유유 물어주고 괜찮아요. <laughs> 아, 비꼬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좀 비꼬는 것 같은데? 비꼰 거 아닌데, 이거. 근데 이번 판에는 조금 내가 친절하게 하는 척 해갖고 애들이 칭찬 많이 해줄 것 같긴 해. 카사디나? 와! 카직스 센 거 봐라! 잘해줬죠. 아니, 카사디님이 잘해줬죠. 에이, 카사디님! 에이. 알겠다. <laughs> 쑥스러워서 뒤져버릴지도 모르는데. 방종명파 칭찬 3개 받을 수 있냐고? 이번 판에 잘하면 3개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이거 큰일 났는데. 아, 나 왜 이렇게 무리하지? 무리데스? 어휴, 이즈가 이걸? 죽었지만. 아! <laughs> 오졌고. <laughs> 이즈가 이걸? 와, 대프드리! <laughs> 딸랑딸랑 오진다고? 아, 잘했을 것 같지 않아, 사회생활? 나 진짜 잘했었는데. 나 일반 일할 때 진짜 잘했어. 아, 이거 bottom 듀오가 너무 잘하시네. 아니야, 물론 카사네님은 가시죠. 나 지금 세 명한테 아버지 오진장 떨었거든. 이거 지금 장난 아니거든. 딸랑딸랑 오지겠거든. 진짜 안 주면 진짜 쟤네 너무한 거다. 우후. 아! 콩! 지송 실화냐고? 아니, 난 미안하지 않아. 하지만 미안해야 돼. 아이고, 걸려버렸네. 오! 죄송해요.
이바이 엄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덕딸기 덕사과 덕포도 덕참외 덕수박 덕복숭아 덕귤 덕오렌지 덕바나나 덕.
아! 아! 님들 제가 보셨죠? 긍정롤 메타를 만들었기 때문에 방금 이런 죽음에도 속박이 타겟팅이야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이제를 웃어버리죠. 뽀삐 웃어버리죠. 덕배가 가르치는 긍정롤이었습니다. 님들 어때요? 긍정롤이 이렇게 아! 칭찬 받을 수 있을까? 근데 이거 이 정도 솔직히 긍정롤 했으면은 안 주지 않지 않을까? 아! 이제 나갔어? 못 받았을 것 같은데. 야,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얘네? 야, 내가 그렇게 칭찬했어, 그렇게! 야! 하나 남았어, 하나! 명적도 받았어, 명적도!